하나님 제겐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.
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관계 회복.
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.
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.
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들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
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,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.
그래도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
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시켜 주시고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나에게 똑같이 개인화시켜 주시고 적용시켜 주십니다.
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.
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자격이 있으시지만 사람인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없습니다. 그러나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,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가 생깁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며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됩니다.
하나님 제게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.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. 부끄러운 일을 헤아릴 수도 없고
상속의 권세, 즉 다스림의 권세, 통치권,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를 통해 나타나게 하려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도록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
지치고 힘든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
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.
그래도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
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.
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.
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.
그래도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.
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.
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